신경아교세포는요, 신경세포를 지지하고 보호하고 영양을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어, 신경세포보다 일반적으로 어, 숫자가 더 많은데 열 배나 많다라고 알려져 있죠. 근데 어떤 문헌에 보면 신경세포의 수와 신경아교세포의 수는 거의 같다라고 보고하는 문헌들도 있습니다. 자, 신경세포는요, 백억 개, 그리고 신경아교세포는 천억 개, 그리고 이 신경세포와 아교세포가 내는 돌기에 의해서 형성된 연접이죠. 시냅스는 약 백조 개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우리 신경아교세포 중에서 숫자가 가장 많이 존재하는 것은 아, 별아교세포이죠. 자, 중추신경에서 가장 많이 존재하고요. 혈관으로 돌기를 내어 가지고 뇌로 들어오는 뇌의 모세혈관 표면을 다 둘러싸고 있어요. 그래서 혈액 속에 있는 분자들이 자, 신경세포로 들어가기 전에 이 돌기를 거쳐야지만 어, 혈관 속에 혈관의 내피세포를 통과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별아교세포의 돌기들이 하는 역할은 물질에 대한 선택적인 투과 장벽의 역할을 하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혈액 뇌 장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게 되는 일반적인 약 같은 거 있죠. 그리고 몸에 해로운 분자 구조가 비교적 큰 물질들은 이 혈액 뇌 장벽이라는 것을 통과하지 못하죠. 그래서 뇌세포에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반면에 우리가 정신과에서 쓰는 약들 있죠. 그런 약들은 분자의 크기가 굉장히 작아서 혈액 뇌 장벽을 통과하게 되죠. 그래서 별아교세포는 일 차적으로 신경세포를 보호하기 위해서 혈액 뇌 장벽의 역할을 담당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림에서는요, 희소돌기 아교세포, 앞에서도 설명했었죠. 돌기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희소한 돌기를 가지고 있다 해서 희소돌기 아교세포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별아교세포, 미세돌기 아교세포, 또 뇌실막세포 등이 존재를 합니다.
자, 표 이 다시 삼을 보시면은요, 신경아교세포의 특성과 기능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좀 전에 봤던 것처럼 astrocyte, 별 아교세포는요, 우리가 어, 비비비, 혈액 뇌 장벽의 역할을 담당한다라고 설명을 했었고요. 자, 희소돌기 아교세포는 이 세포 하나가 어, 신경의 축삭에 여러 군데 걸쳐 가지고 마리집을 형성하는 그런 역할을 담당을 합니다. 그리고 신경세포 대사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죠. 자, 우리가 마리집을 형성하는 것은 말초에도 있죠. 말초에서는 슈반세포가 마리집 형성에 관계하게 됩니다. 자, 미세아교세포, 우리가 microglia cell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가장 작은 신경 아교세포면서 중추신경계통에 골고루 분포되어 있어요. 자, 질병이 생겼을 때 증식하여서 포식작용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큰 포식세포, 혈액 속에서는 백혈구와 같은 기능을 담당을 하죠. 자, 우리 신경세포가 앞에서 설명했을 때 발생 과정 중에서 외배엽에서 유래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모든 신경세포가 다 외배엽에서 유래되지만 미세아교세포만은 중배엽에서 유래가 되죠. 자, 그 다음에 뇌실막세포예요. 뇌실막세포는 ependymal cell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자, 뇌척수액을 생산하고 순환시키고 흡수하는 그런 역할을 담당을 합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말초신경계통의 신경아교세포예요. 자, 슈반세포, 신경집세포가 있는데요. 자, 축삭을 어떻게 해요? 돌돌 말아서 축삭에서 우리가 마리집 신경세포를 형성하게 되겠죠. 자, 손상된 신경섬유의 재생에 있어서 이 마리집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말초에 있는 신경집세포와 그리고 중추에 있는 희소돌기 아교세포의 가장 큰 차이는, 중추의 경우에 우리가 희소돌기 아교세포는 어, 희소돌기 아교세포 하나가 여러 개의 신경섬유를 말아서 마리집을 형성해요. 자, 반면에 이 말초에 있는 신경집세포는 이 세포가 축삭에 자기가 해당 구역만 담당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말초에 있는 신경집세포의 기능이 훨씬 더 어떻게 해요? 특화되어 있어서 어, 전문적인 기능을 담당할 수가 있겠죠. 자, 손상된 신경섬유의 경우에 중추에서는 재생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말초에서는 굉장히 재생이 잘 이루어지는데 그 이유가 이 마리집이 한 구역만 담당하고요. 이 마리집이 재생 튜브라고 하는 빅너의 띠라고 하죠. 자, 그것을 제대로 형성하면 축삭 성장을 유도해서 효과적인 어, 재생을 촉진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 satellite cell, 신경절 아교세포가 있습니다. 작고 평평한 세포로서 자, 신경절에 있는 신경세포체들을 둘러싸고 있죠. 그래서 신경절 내에서 세포체를 지지하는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요. 자, 이러한 신경의 변성과 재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신경세포가 신경세포체와 그 다음에 가지돌기와 축삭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사실 신경세포가 전체가 다 세포체에 있는 핵이 손상당하면 이 신경세포는 괴사되고 사멸되게 됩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축삭이나 가지돌기의 일부가 손상당했을 경우에는 자, 완전한 괴사로 이어질 수도 있지만 부분적으로만 손상되고 재생의 과정을 거칠 수도 있죠. 자, 여기에서 신경변성이라는 것은 자, 이 신경섬유가 손상을 당하는 거죠. 자, 그래서 신경이 기능적으로 전기의 전도 능력이 상실되어서 그 흥분을 전도하지 못하고 이로 인해서 신경하고 연결되어 있는 근육의 수축을 일으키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한 상태를 신경이 변성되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자, 손상의 정도에 따라서 우리가 신경 변성을 어, 분류를 할 때 부분 변성과 완전 변성과 절대 변성으로 분류를 하죠. 자, 부분 변성은요, 부분적인 탈신경이 나타난 것을 이야기하죠. 즉, 부분적으로 근육이 지배되고 있는 상태를 우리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완전 변성을 설명할 수 있는데요. 자, 완선 변, 완전 변성은 수의적인 근수축은 일어나지 않지만 어, 전기 자극에 반응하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설명해 볼 수 있냐 하면요. 자, 장미 가지를 우리가 판매를 하기 위해서 꺾었습니다. 자, 그 장미 가지를 우리가 꽃병에다가 물을 담고 꽂아, 꽂아 놓으면 이 장미 가지가 물을 흡수해 가지고 어느 정도까지는 싱싱한 상태로 있, 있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장미꽃은 죽은 상태이지만 아직까지 어떻게 해요? 물을 흡수해 갖고 싱싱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한 상태를 우리가 완전 변성 상태라고 설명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절대 변성 상태는 수의적인 근수축이 일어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전기 자극에 대한 반응도 전혀 나타나지 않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손상의 정도에 따라서 우리는 부분, 완전, 절대 변성으로 분류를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신경변성의 종류입니다. 자, 완로변성과 역행변성과 연접횡단변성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자, 완로변성의 경우에는요, 자, 순행변성이라고 이야기하죠. 자, 축삭이나 일반적으로 축삭, 가지돌기가 절단이 되었을 때 절단 부분에서 먼 쪽 부분으로 변성이 진행되면서 그 기능이 소실되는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자, 세포체에서 가까운 부분은 기능장애가 일어나지 않는 상태의 변성을 의미하겠죠. 자, 두 번째로 역행변성이 있습니다. 축삭이 절단된 경우에 신경세포체로부터 축삭의 변성과 신경세포체의 변성이 진행이 되는데, 이제 자, 절단된 곳으로, 곳에서 세포체 쪽으로 가까운 쪽으로 변성이 진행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핵이 위축되고 니슬소체가 분열되고 염색질 용해가 일어나는 상태가 됩니다. 자, 이 차적, 이 차 운동신경세포의 변성질환이 발생하면 일반적으로 역행변성이 잘 발생을 하죠. 자, 세 번째로는요, 연접 횡단 변성입니다. 축삭 손상이 하나 이상의 신경세포를 손상시키는 변성이죠. 자, 신경 손상 후에 다음 신경세포의 니슬소체가 분절이 일어나거나 염색질 용해가 발생하거나 인접한 신경세포와 그것을 포함하는 신경로 전체의 변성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 시, 시각 전도로에서 일반적으로 잘 발생하죠. 자, 니슬소체 같은 경우에는 일반 세포에는 없지만 신경세포에만 특화되어서 존재하는, 자, 우리가 세포 소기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니슬소체는 과립세포질 그물 덩어리가 핵 가까이에서 관찰되는 것입니다. 자, 신경세포체가 손상될 경우에 어, 니슬소체가 연해지면서 이것에 어, 손상이 진행되면 일반적으로 세포체도 죽게 된다라고 우리가 그렇게 추측을 하게 됩니다. 자, 니슬소체는요, 신경세포에 영양 공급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고 단백질을 합성하는 장소로서 사용이 되게 되죠. 그림 이 다시 십은 완로 변성의 진행 단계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정상적인 신경은 축삭을, 축삭이라는 가지를 내고 그 가지가 근육에 연결되어져 있죠. 연접을 이루고 있는데, 자, 손상을 받게 되면 손상 먼 쪽으로부터 어, 변성이 진행이 되어지죠. 자, 그래서 말초신경 마리집 신경이나 또 신경섬유, 신경집세포가 모두 다 변형이 될 수 있어요. 자, 세포체 쪽으로 만약에 변형이 일어나면 뭐 니슬 소체가 줄어든다든지, 자, 그런 손상에 대한 징후가 나타나다가, 자, 이것이 더 진행이 되면 세포체가 죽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세포체는 건재한 상태에서, 자, 먼 쪽 부분으로 신경섬유가 손상이 되고 신경집세포가 변성이 되는, 그래서 먼 쪽을 향해서 변성이 진행되는 것을 우리가 완로 변성이라고 이야기하죠. 자, 이 주 정도가 되면 완로 변성이 나타나고, 자, 니슬 소체가 부분적으로 단절되거나 염색질 용해가 일어나고, 자, 근육 같은 경우에는 신경 전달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근섬유의 위축이 급격하게 진행이 되게 됩니다. 자, 손상 삼 주 정도가 되죠. 그러면 손상 부위 축삭이 팽대하면서 새로운 축삭 분자들이 나타나게 돼요. 그리고 자, 이것이 자라서 근육하고 접속을 하게 되면 근육에서 다시 재신경 지배가 일어나게 되죠. 자, 그런데 이 축삭이 자라날 때 신경집세포가 이 축삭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띠, 빅너의 띠라는 이런 재생관을 형성해주면 아무래도 축삭은 더 성공적으로 자랄 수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이 잘 형성되지 않게 되면 축삭 재생이 실패하게 되죠. 자, 네 번째 그림을 보시면 손상 삼 개월 정도가 지난 후에, 자, 신경 재생이 성공을 했어요. 작은 가지들이 생겨났지만 이 가지들이 작은 것들은 위축되고, 자, 주요한 가지가 자라서 근육에까지 성공적인 연결을 이루게 되면 이제 재생이 완전하게 일어나게 되죠. 자, 마지막에 있는 그림은 축삭 재생이 실패하게 되면서 근육이 영구적으로 수축되는 그런 상태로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림은요, 연접 횡단 변성, 아, 역행 변성과 두 번째, 자, 역행, 역행 변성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신경세포가 역행으로 죽는 과정, 자, 그리고 연접을 넘어서 연접 횡단 변성이 나타나는 것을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죠. 자, 연접 횡단 변성이라는 것은 하나의 신경을 넘어서 다음 신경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고, 역행 변성은 손상 부위에서 세포체 쪽으로 손상이 일어나는 것을, 진행되는 것을 설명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재생 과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볼까요? 자, 신경섬유는 재생 능력이 굉장히 약해요. 자, 말초신경계통의 일부에서만 재생, 우리가 재생을 이야기할 때 regeneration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재생의 과정은 손상 부위에 성장 원뿔이 돋아나요. 자, 성장하려고 하는 이제 이제 끝이 이렇게 성장 원뿔이 생기게 되고, 자, 신경집세포가 빅너의 띠를 형성하면서 성장을 기계적으로 유도하게 됩니다. 자, 말초신경은 절단 일에서 삼 일 정도가 지나가면 그 절단 부위가 좀 두꺼워지면서 발육이 될 수 있는 축삭 원뿔이라는 것이 생겨나게 되죠. 자, 축삭 원뿔이 많은 가지를 형성하여서 신경집 세포들의 배열인 빅너의 띠와 접속하면서 그 기계적인 유도를 받게 되면, 자, 성공적으로 자, 신경이 성장해 갈 수가 있겠죠. 우리 그림에서 보시면 첫 번째 일 단계, 자, 축삭들이 조각이 났죠. 두 번째 단계, 자, 큰 포식세포가 죽은 축삭의 조직들을 청소해줘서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자, 세 번째는요. 자, 축삭의 돌기들이 성장을 하고 신경, 신경집세포는 어떻게 해요? 외부로부터 이 공간을 보호해주고 재생적인 튜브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안전하게 자, 이 축삭돌기들이 자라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가는 일부 주변 가지들은 위축이 되고 메인 가지, 주요한 가지가 남아서 자, 성장을 하게 되면 성공적으로 축삭이 재생이, 재생이 되게 됩니다. 자, 간혹 빅너의 띠가 형성되지 않게 되면 결합 조직이 오히려 증식하게 되고 주변에 있는 결합 조직이 증식하고 그래서 성장 돌기가 앞으로 진행해서 나아가는 것을 방해해 버리게 되죠. 그러면 성장 원뿔이 더 두꺼워지면서 신경종을 형성하게 되는데, 이 신경종은 신체가 움직이거나 외부의 충격에 의해서 이제 우리가 접촉이 가해지게 되면 자발적, 자생적인 통증을 유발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중추신경계에서는요. 자, 신경집세포들이 배열되지 않아요. 우리가 희소돌기 아교세포 하나가 여러 개의 축삭을 담당하고 신, 어, 마리집을 형성하기 때문에 신경집세포들이 모여갖고 배열을 이룰 수 없고, 그래서 빅너의 띠가 형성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추신경계에서 말초와 같은 재생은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렇지만 중추신경에서도 일부 어, 가지와 연접의 회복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신경가소성이라는 용, 용어로 다시 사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재생이라는 말과 가소성이라는 말은 좀 다르죠. 가소성은 가벼운 성장이 있고 변화된 환경에 적응한다는 개념이라면, 재생이라는 것은 손상된 축삭, 신경섬유가 예, 자라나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말초신경이 손상된 정도에 따라서 우리가 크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신경 차단이라는 말을 쓰는데, 자, 이 경우에는요, 신경 손상이 굉장히 약해요. 자, 예를 들면 가벼운 타박상이라든지 압박 또는 견인 등에 의해서 신경 차단이 발생하는데, 자, 신경 전도의 기능이 일시적으로 차단된 상태를 우리가 신경 차단이라고 이야기하죠. 자, 이 경우에는요, 자, 그런 타박상이나 압박이나 견인을 일으켰던 원인이 제거가 되면 빠른 속도로 회복이 가능한 단계를 우리가 신경 차단이라고 설명을 하죠. 자, 두 번째는요, 축삭 절단이 있는데, 자, 이 축삭 절단은 신경 차단보다 훨씬 더 강한 외상으로 발생을 합니다. 자, 신경집 세포의 손상이 없이 축삭이 절단된 상태입니다. 자, 신경집 세포와의 연결도 끊어진 상태가 되는 거죠. 자, 손상된 신경세포에서 축삭을 통한 전도 장애가 나타나요. 그래서 감각마비나 운동마비가 나타나고, 자, 손상 후에 삼에서 사 일 정도가 지나면 아예 신경 전도 능력이 상실되게 됩니다. 자, 신경집세포가 건재하기 때문에 대개는 만족할 만큼의 회복이 이루어지죠. 하지만 시간은 좀 많이 걸립니다. 몇 개월에서 몇 년, 경우에 따라는 삼 년 정도에 걸쳐서 회복이 이루어지기도 하죠. 우리가 어, 다른 데서 보면 환경이 좋을 경우에 신경이 하루에 일 밀리미터에서 한 삼, 사 밀리미터 정도 자란다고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신경의 길이가요, 아주 긴 거는 우리가 궁둥신경 같은 경우에 일 미터 정도 가, 가기 때문에 어, 그 길이를 계산을 해보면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릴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세 번째는요, 신경절단이라는 용어예요. 열상 또는 심한 건열 손상이나 장시간의 국소적인 허혈, 또 굉장히 고농도의 화학약품에 의해서 축삭도 손상되고 싸고 있던 신경집세포도 손상되거나 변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경전도 기능이 완전히 차단된 상태를 우리가 신경절단이라고 이야기했죠. 자, 신경 손상 중에서 이것이 가장 심한 손상이 됩니다. 자, 손상 후 삼에서 사 일 정도가 지나면 손상 부위 아래로 신경전도 기능이 상실되고요. 아, 그에 따라서 근육이 마비가 되고 감각의 경우에는 감각 소실이 나타나죠. 자, 그래서 이 신경 절단이 있은 후 약 이 주 정도가 지나면 근전도 검사를 실시했을 때 잔떨림 전위 또 양성 예파가 나타나요. 자, 이런 것들은 말초신경이 완전히 손상되었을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징후가 되는데, 자, 이런 잔떨림 전위 양성 예파가 나타나면서 어떤 전기를 자극을 주더라도 전기 자극에 반응하지 않게 됩니다.
자, 보시는 그림은요. 자, 신경의 손상의 정도를 나타내는 그림이에요. 자, 정상적인 말초신경은 자, 신경, 축삭뿐만이 아니라 신경 집세포, 그리고 신경을 싸고 있는 신경섬유막, 다발막, 바깥막까지 모두가 다 정상적으로 남아있는 상태죠. 자, 신경 차단의 경우에 단절되거나 절단된 것은 없지만 압박에 의해서 자, 신경 전도가 일시적으로 차단된 상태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압박이라든지 이제 기타 여러 가지 원인을 제거하고 나면 자, 다시금 정상적인 신경 전도가 돌아오는 경우였어요. 자, 축삭 절단의 경우에는 자, 축삭이 절단되면서 자, 바깥에 있는 신경 집세포는 어느 정도 남아있는 상태를 이야기하고요. 자, 신경 절단은 자, 축삭, 신경 집세포뿐만이 아니라 자, 싸고 있는 신경 섬유막, 다발막, 바깥막 모두가 다 자, 손상된 경우예요. 자, 우리 이 그림에서 보시면은요, 축삭에 있고 신경집세포, 신, 그 신경집세포가 있죠. 그리고 우리 첫 번째 그림 보시면 돼요. 자, 이 신경집세포를 싸고 있는 첫 번째 막, 그러니까 하나의 축삭과 신경집세포로 덮여 있는 그 신경섬유, 그것을 싸고 있는 막을 신경섬유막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이 신경섬유막이 다발로 여러 개가 한 개, 한 곳에 뭉쳐져 있고 그것을 싸고 있는 막을 신경다발막이라고 하고, 신경다발막에 의해서 쌓여진 여러 다발을 다시 한 번 더 바깥에서 싸고 있는 막이 있는데 그것을 신경바깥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러분 그 개념을 한번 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림표 이 다시 사는요, 세돈과 썬더랜드의 분류예요. 우리가 금방 세돈의 분류를 봤죠. 신경 차단과 축삭 절단과 신경 절단을 봤습니다. 자, 썬더랜드라는 사람은 조금 더 세부적으로 분류를 했는데요. 자, 썬더랜드는 신경 차단을 신경의 일 도 손상이라고 했고요. 자, 축삭 절단을 정도에 따라서 이 도, 삼 도, 사 도 손상으로 나뉘었어요. 자, 그림에 지금 보시면 아까 축삭과 마리집이 있고요. 그 마리집 바깥에 섬유막, 다발막, 바깥막이 있다 그랬죠. 자, 우리 이 도 손상 같은 경우에는 마리집하고 축삭 부분에 영향을 받은 경우에요. 자, 그 다음에 삼 도 손상은 마리집과 축삭과 신경섬유막이, 사 도 손상은 마리집과 축삭과 다발막이 손상을 받았다며, 오 도 손상은 마리집, 축삭 그리고 바깥막까지 전부가 다 손상된 경우를 신경절단이라고 이야기해요. 자, 우리 보통 이 도 손상 정도까지는요, 우리가 완전 회복을 기대할 수 있어요. 하지만 삼 도, 사 도, 오 도 손상 같은 경우에는 불완전 회복이나 또는 수술적인 어떤 치료에 의해서만 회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